그거 안 되던데? Give us a sign. Nope. Give us a sign. Nope. Give us a sign. Nope. Hello. Give us a sign. Nope. 안 돼, 씨발.
브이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Hi.
Artium, Artium,
어, 모임 개신기해. <laughs> 아, 귀여워.
Artium. Hello?
Hello. 저 한국
이분도 외국인이신가?
Can you speak through the mic?
사람이에요. 한국, 사, 한국 사람이에요.
아,
뭐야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한국 사람.
Artium.
아니, 근데, <laughs> 오케이.
예.
어떻게 하게.
아니 진짜 솔직하게, 진짜 솔직하게 들려요.
진짜요? 아, 좀
진짜
넥슬라이스 하고 계신데요,
모르겠어요.
정말 솔직해요.
지금?
저는 헤드셋 좀 쓰레기여서 그런가
예. 약간
오, 던질 뻔했다.
보다.
오, 씨.
넥슬라이스.
괜.
자, 제 손, 제 손 가져가세요.
꺾였어.
오우 씨 뭐야? 손 탈골된 거 아니에요?
<laughs> 불꽃 싸다고!
<laughs>
<laughs>
아, 언제? 예, 자, 자, 이거 제가 돈 좀 테니까 제, 제 귀신이랑 free talking 하고 계세요?
귀신한테 어떻게 말해요?
오케이.
어떻게 하는 거예요?
유브이 라이트 챙기셨나요, 혹시?
아, 저, 아, 저 안 챙겼어요. 깜빡했네.
아,
여기서 여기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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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? 막 이러면서 귀신을 불러보고 있어요. 저희 짐 좀 갖다 가지고 올 테니까. 여기서 제가 문 다, 불 꺼야 돼요.
네.
불 끄고.
저 혼자 해야 돼요?
예, 혼자 해야 귀신이 잘 나와요.
제가 도와드릴게요.
같이 있으면 안 나와.
아,
어,
예, 문 닫을 테니까, 그, 아,
아, 그럼 제가 할 테니까 보실래요?
어, 네, 한번 해주세요.
일로 와.
나와요, 나와요? 오케이, 오케이.
네. 좋은 시간 보내세요.
이거 불 꺼야 돼요, 님? 저 손전등?
네, 손전등 끄고 귀신 불러요.
아, 아, 잠깐만요! 아, 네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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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돈, 오케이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저, 제가 문 앞에 있을 테니까 지금 귀신하고 free talking 하세요. 오케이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Free talking 하세요.
예, 그거 아세요? 브이알. <laughs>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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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I I I I I I wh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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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 fuck what the fuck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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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Talking. 아, 말했어요, 말했어, 방금.
꺼져, 개새끼야.
말했어. 주파수 청기 해야 돼요.
what what the fuck 꺼 꺼 꺼져
네? 네?
주파수 청기.
꺼 꺼져 씹 씹 쉑 씹 꺼져.
그 노트 꺼내가지고 이엠에프랑 주파수 청기 맞아요. 오케이.
Nghe nghe lại nghe lại.
올라갈 준비하세요. 어, 따다따다따다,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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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Allah Akbar Allah Allah Akbar Allah Allah Akbar.
어, 뭐야, 이번 귀신 좀 안 무서운데요? 다행이다. 어,
뭉쳐있으면 안 무섭죠? 뭐야? 아, 못 찍었어.
모임 초막보다.
찍었어요? 어! 어, 죽었다.
아이고,
아이고.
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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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 oh shit. Take a pic take a picture take a picture.
No.
까비, 유령.
위에 보면 뭐나요?
귀신 아직 안 나왔죠?
계속 위에 보고 계시네.
제사 한번 지낼게요.
와, <laughs> 저게 뭐야?
그, 그 술잔, 술잔,
아니 저게 뭐야?
그 술잔 돌리셔야죠, 술잔.
아니.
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
왜 이러는 걸까요? 아니야.
야야야 야야 아, 아, 야야야.
이거는 귀신 놀리는 거 아니에요? 님, 님, 분바야 한 번만.
아, 아직 아직 준비물이 덜 가져와야 돼요.
분, 분바야 한 번만.
향을 더 가져와야 돼.
네네.
사진 찍어야겠다.
<laughs> 이거 제사가 아니라, 이거 제사가 아니라 굿 아니에요, 굿?
아니 미쳤네 진짜. 님 계속 쳐봐요. 저 사진, 사진 좀 찍게. <laughs>
이거 굿 아니에요? 제사가 아니라? 이분 자꾸 봉산탈춤 추시는데?
아, 오케이. 네, 귀신은 정화가 되었습니다. 모두 기도 드리겠습니다.
알라우 악바, 알라우 악바.
아멘. 아, 됐어요. 모든 문제 해결됐어요. Give us a sign.
오케이, 오케이.
Give us a sign. 물러가라!
저 혼자 뭐 보고 있어요. 지금 있어요.
물러가라! 내 이놈! 무법하다! 물러가라!
<laughs> 겁나 웃기네.
물러가! 물러가라!
아니 이거 언제까지 와요? 아니 이거 왜 계속 귀여워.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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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 찍었어? 사진 찍었어?
그, 누구 하나 잡힐 때까지. 어, 누나한테 간다.
물러가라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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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로, 글로.
막다른, 막다른 길인데요 여기? 아이 아이 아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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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어, 어, 어.
어, 저, 저 안, 저 안 움직여요. 저 안 움직여요.
어, 아!